기아 타이거즈의 외국인 투수인 제임스 네일, 31세, 이 마침내 10번째 승리를 거두며 징크스를 깼습니다. 8월 13일 고척 스카이돔에서 진행된 키움 히어로즈와의 2024 신한 SOL뱅크 KBO 리그 원정 경기에서 네일은 선발로 등판하여 5회까지 무실점 호투를 펼쳤고 팀은 2에서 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로써 그는 시즌 10승 5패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기아의 외국인 투수가 시즌 10승을 달성한 것은 2020년 에런 브룩스와 드류 가뇽 이후 4년 만의 일입니다. 이 승리로 기아는 리그 선두를 유지하며 시즌 성적 64승 2무 45패를 기록했습니다. 7월 20일 광주에서 열린 한화 이글스와의 경기에서 9승을 거둔 후 4경기 만에 승리를 추가했지만 최근 네일의 경기력은 그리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8월 7일 KT 위즈와의 홈경기에서는 3.2이닝 동안 12개의 안타를 허용하고 교체되는 등 직전 3경기에서 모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가 허용한 14점 중 자책점은 단 4점에 불과했을 정도로 수비진의 지원도 부족했습니다. 5월까지 1.64였던 그의 평균 자책점은 2.84까지 상승했습니다. 초반에는 확실한 에이스로 인정받았으나 6월 이후 들쑥날쑥한 투구 내용으로 인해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네일은 팀이 절실히 필요로 할 때 다시 한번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기아에게 13일부터 18일까지 이어지는 키움, LG와의 6연전은 선두 자리를 지키는데 중요한 분수령이었는데 네일이 첫 경기에서 좋은 출발을 알렸습니다. 덕분에 기아는 한숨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네일은 최고 속도 152km의 투심 패스트볼을 28개, 스위퍼 22개, 체인지업 15개, 컷패스트볼 12개 등 총 86개의 다양한 구종을 구사했습니다. 그는 좌타자와 우타자를 가리지 않고 뛰어난 제구력을 바탕으로 손쉽게 경기를 운영했습니다. 1회 말 1-4-1, 2루와 2회 말 1-4-2루의 위기를 넘긴 후에는 더 이상의 위험한 상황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팽팽하게 이어지던 0에서 0의 접전 상황에서도 그는 침착하게 대처했습니다. 기아 타선이 5회 초 2-4후 김태군, 이창진, 박찬호의 연속 안타로 어렵게 선취점을 올렸지만 네일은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득점 직후인 5회 말을 3자 범퇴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며 경기의 흐름을 기아 쪽으로 완전히 가져온 모습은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선발 로테이션상 네일은 이번 등판 후 나흘 휴식을 취하고 18일 잠실에서 열리는 LG전에 다시 등판할 예정입니다. 2위 LG와의 원정 3연전은 기아의 선두 독주 여부를 결정지을 중요한 시리즈입니다. 그만큼 네일의 어깨에 큰 책임이 실렸습니다. 이번 키움전에서 무리하지 않고 투구를 마무리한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기아의 외국인 투수 제임스 네일이 드디어 승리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주 2회 등판 일정으로 인해 오래 마운드에 서지는 못했지만 그는 자신의 임무를 충실히 수행했습니다. 볼넷 없이 4개의 안타만을 허용했으며 6명의 타자를 삼진으로 돌려세웠습니다. 1회 초 선두타자 이주영에게 좌전 안타를 맞은 네일은 김혜성을 좌익수 플라이로 잡아냈습니다. 그러나 송성문에게 우전 안타를 허용해 1-4-1, 3루의 위기에 빠졌습니다. 최주환을 좌익수 뜬공으로 처리한 후 임병욱을 삼진으로 잡아내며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2회에도 1사 후 김건희에게 2루타를 맞았으나 실점을 막아냈습니다. 3회에는 처음으로 3자 범퇴로 이닝을 마무리했습니다. 4회에는 2사 후 원성준에게 첫 공을 맞아 1루수 내야 안타를 허용했지만 더 이상의 진루를 허용하지 않고 이닝을 종료했습니다. 5회도 3자 범퇴로 깔끔하게 처리한 네일은 6회부터 불펜의 마운드를 넘겼습니다. 주말 등판 일정을 고려해 기아는 무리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의 총 투구수는 86개였습니다. 최고 151km의 투심 패스트볼 28개를 비롯해 슬러브 22개, 체인지업 15개, 커터 12개, 직구 8개 등 다양한 구종으로 키움 타선을 제압했습니다. 타선은 5회에 겨우 1점을 얻는 데 그쳤지만 네일의 승리를 확정짓기에는 이 한 점으로 충분했습니다. 기아는 8회 추가 득점에 성공하며 2에서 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로써 네일은 시즌 10승 5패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기아 외국인 투수가 10승을 달성한 것은 2020년 에런 브룩스의 11승 4패와 드류 가뇽의 11승 8패 이후 4년 만의 일입니다. 네일은 이전 경기에서 아쉬운 결과를 남겼습니다. 8월 7일 광주에서 열린 KT전에서 그는 3.2이닝 동안 12안타와 1홈런을 허용하고 2개의 삼진을 잡아내며 8실점 2자책을 기록했습니다. 안타를 많이 맞기도 했지만 수비진의 실수에 흔들린 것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1회부터 중견수 박정호의 송구 실책이 있었고 3회와 4회에도 야수들의 실수가 이어져 네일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 10승 달성은 다음 기회로 미뤄졌습니다. 이날은 득점 지원이 충분치 않았지만 네일은 마침내 9수를 극복하고 KBO 리그 데뷔 첫 해에 10승을 이뤄냈습니다. 네일은 인터뷰에서 김태군 포수와의 전반적인 호흡이 좋아 적극적으로 던질 수 있었고 그 결과가 오늘 경기에서 긍정적으로 나타나 기쁩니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그는 또한 KBO 리그에서 처음으로 10승을 달성한 것은 제게 매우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특히 원정 경기에서 무실점으로 승리를 거둔 것이 더욱 기쁩니다. 라며 이번 승리의 의의를 강조했습니다.
네일의 아버지와 형, 그리고 형수가 지난주 한국을 방문했고 이날 고척돔에서 그를 응원했습니다. 그는 가족들이 경기장에 와서 응원해주어 힘이 났고 더욱 의미 있는 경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가족들 앞에서 10승을 달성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일은 현재 우리 팀 선수들 모두가 매 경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즌이 끝날 때까지 지금의 팀 순위를 지킬 수 있도록 저 또한 다음 등판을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 라며 팀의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는 많은 팬 여러분께서 경기장을 찾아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올 시즌 좋은 성적으로 반드시 보답해드리고 싶습니다. 라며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제임스 네일은 이번 시즌 동안 수비의 지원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달랐습니다. 기아의 내야수들이 안정적인 수비로 네일을 뒷받침했고 네일은 뛰어난 투구로 이에 부응했습니다. 네일은 올해 기아의 핵심 투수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전까지 그는 9승 5패 평균 자책점 2.84로 양현종과 함께 기아 선발진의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네일은 8월 7일 크티 위즈와의 경기에서 3.2이닝 동안 8실점, 2자책 하며 12안타, 1홈런 포함을 맞고 삼진은 2개만 잡아내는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네일의 부진으로 보였지만 실제 경기 내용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기아 수비진은 그날 7일 무려 3개의 실책을 저질렀습니다. 1회 중견수 박정우의 포구 실책을 시작으로 3회에는 3루수 김도영의 2루 송구 실책, 4회에는 포수 김태군의 포구 실책이 이어졌습니다. 리그 최고 수준의 구위를 자랑하는 네일도 이러한 상황에서는 제 실력을 발휘하기 어려웠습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그 경기 후 네일이 많이 화가 난 것 같아 미안하다고 전했다. 거의 매 경기마다 이런 일이 반복된다 며 네일에 대한 미안함을 표현했습니다.